3, 2, 1.
흰 연기와 불꽃을 내뿜으며 로켓이 하늘로 힘차게 솟아오릅니다. 우리 민간기업 이노스페이스가 5년여간 독자 개발한 우주 발사체 한빛 TLB입니다. 아파트 6층 정도인 16m 높이, 고체 연료와 액체 연료의 장점을 결합한 15톤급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을 국내 최초로 장착했습니다. 이번 발사는 엔진 성능 검증을 위한 시험용 발사체로 발사 후 4분 33초 동안 우주를 향해 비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연말부터 발사장을 제공한 브라질 공군과 함께 수차례 준비와 연기를 거듭한 끝에 발사가 진행됐습니다.
Em que pese todos os atores que participaram, o Departamento de Ciência e Tecnologia Aeroespacial, o Centro de Lançamento de Alcântara, vários institutos do departamento participaram, o IFI, o IAE. O Centro de Lançamento de Alcântara, ele teve um salto muito grande.
업체 측은 이번 시험 발사를 토대로 내년에는 소형 위성을 탑재한 한빛 나노를 발사한다는 계획입니다. 위성 수요 증가로 세계 우주 발사 시장은 지난해 18조 원에서 2029년엔 40조 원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 주도로 개발된 나로호, 누리호 등과 달리 국내에서도 민간 기업이 본격적으로 소형 발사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시험 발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얻은 값진 경험과 노하우들은 향후 당사의 핵심 기술력이 되고요. 비행 성능 시험은 우주 발사체 독자 기술 확보를 위해 거쳐야 할 중요한 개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Está tendo destaque, está recebendo novas empresas.
이노스페이스는 브라질 공군과 함께 비행 자료를 종합 분석해 최종 성공 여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